네, 안녕하세요. 티셔츠에 프린트하는 곳을 찾으시나요? 네, 저희가 작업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직접 오셔서 프린트 체험도 하시는데요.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게 되면은 가격이 좀 기본 일반 회사들하고 비슷한데 직접 오셔가지고 제작을 하시게 되면은 저렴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티셔츠를 준비를 해 오셔도 되고요. 저희가 준비한 티셔츠에다가 프린트 하셔도 돼요. 프린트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아주 간단해요. 티셔츠를 열프레스기 위에다가 놓고 전사지를 티셔츠 위에다가 놓은 다음에 열프레스기로 누르기만 하면은 티셔츠에 이렇게 그림이 프린트 된답니다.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티셔츠는 동대문이나 대구에서 가져와서 작업하기도 하는데 나는 나만의 티셔츠, 내가 티셔츠를 사가지고 와서 작업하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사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또는 직접 여러분들이 티셔츠를 구매해서 가지고 오셔도 된답니다. 보통 티셔츠는 일반 면티나 기능성 쿨런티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가 동대문 매입하다 보면은 가끔 가다가 좋은 옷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매입해서 작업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요즘은 캐리커처 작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캐리커처 머그컵, 캐리커처 티셔츠 등 다양한 형태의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캐리커처는 선명하고 그리고 얼굴 위주의 좋은 사진을 갖다가 주시면은 재밌는 캐리커처를 아주 손쉽고 빠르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AI로 그림을 또 많이 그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을 티셔츠에 인쇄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니시면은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서 주셔도 돼요. 그림을 그리셔 주셔도 되고요. 또는 저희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로 디자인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3.1절이죠. 3.1절 관련된 티셔츠도 이미지를 준비를 해놨어요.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요. 그래서 3.1절 기념 티셔츠 입고 행사에 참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요, 어떻게 주문하냐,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텐데, 상담하실 때는 카톡으로 주문하시면 되거든요. 카톡으로 프린트 하실 내용, 그리고 프린트할 수량, 그리고 티셔츠 종류들 디자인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평일은 오후 24시까지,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도 24시까지 상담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문의 주시면 되겠어요. 요즘 이제 제주도 관련된 티셔츠가 굉장히 문의가 많이 와요. 그래서 제주도 관련된 뭐 돌하루방이라든가 제주도 로고라든가 캘리그라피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어서 작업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로 다양한 멋진 디자인을 해서 작업을 해드리기도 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카톡으로 주문을 주시고 있는데요. 굉장히 티 잘 받았어요. 개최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요. 저도 작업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너무 잘 받았어요. 진짜 질도 좋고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게 뭐 소개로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보통 내가 해보고 좋지 않으면 소개 많이 안 하는데 소개도 많이 받고요. 그리고 티셔츠 잘 받았습니다 라고 또 이렇게 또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게 기계치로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요, 이게 프로그램으로 다 이렇게 일일이 다 신청을 해야지만 받아주는데, 저희는 그냥 하나하나 상담해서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어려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전에 뭐 이렇게 뭐 단체로 그런 것도 많이 봤는데, 구청이나 군청이나 시청이나 또는 방송국이나 이런 곳에서 많이 작업하는데, 예전에 이렇게 좀 새마을 관련된, 티셔츠라든가 뭐 회사에서 하는 거, 또는 축제 티셔츠, 청도시 뭐 이런 데서 주문을 많이 받아서 했던 것 같아요. 군부대에서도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뭐 야구 유니폼, 그런 등번호, 그런 거 넣어서 작업해달라고 했는데 당일도 작업해요. 진짜 빨리 해주셨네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급하시면은 저희가 밤새워 작업해서 그 다음날 보내드리기도 해요. 그리고 사장님 옷 너무 이쁘네요. 덕분에 가족 선물 잘 준비했습니다. 가족 선물하시고, 그리고 가족 티셔츠 입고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블로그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시는데, 김씨가 다섯 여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디자인한 건 아니에요. 주문하신 분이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린 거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가 있으면은 그 형태를 보내주시면은 이쁘게 디자인도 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은 5월달 가족의 달이죠. 4월달, 5월달 주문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수량이 많으면은 할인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그 티셔츠 작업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나염이라든가 전사, 우레탄, 하피스 여러 가지 형태로 있는데 그런 형태들로 작업을 해드리고요. 주문 방법은 카톡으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카톡으로 디자인 내용이라든가 사진을 보내주시면은 그 그림을 토대로 디자인해드리고, 또 제품 수량 어떤 걸로 작업할 건지, 머그컵인지 퍼즐인지 쿠션인지 티셔츠인지 입금 확인한 다음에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카톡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여름에는 기능성 쿨러티를 많이 하는데요. 땀 흡수 배출이 좋아서 시원하고, 그리고 잠옷으로 쓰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금 얇기는 해도 시원한 제품이라 운동하신 분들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머그컵 같은 경우 이렇게 캐리커처 넣어서 작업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캐리커처는 수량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 변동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너무 좋다고 후기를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예전에 이제 도구쇼에도 작업한 적이 있었는데, 저번에 도구쇼 작업했었는데 티가 완전 인기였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티셔츠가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티셔츠가 좋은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쪽에서 디자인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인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에 따라서 티셔츠 품질도 달라지곤 하는데, 디자인 너무 이쁘니까 도구쇼 하면서 사람들이 한 장씩 다 가져가서 다시 재주문하는 그런 경우도 생겼고요. 이렇게 교회에서 또는 단체에서 디자인 주시면은 이쁘게, 또는 작가님들이 주문하시기도 해요. 작가님들이 그 작가님들 작품을 티셔츠에 이렇게 프린트해서 판매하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카톡으로 토요일, 일요일 언제든 24시간 물어보시면은 티셔츠 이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작업해가지고 월요일 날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또 가능하면은 당일 작업해가지고 버스나 퀵으로도 보내드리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가격이라든가 디자인 요런 게 맞다고 싶으면은 주문하셔가지고 즐거운 행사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